대표님, 그거 다 뭐예요?
트리, 트리 장식 꾸밀 것들이에요.
트리요?
눈사람.
눈사람. 아.
메리
뭐라고 써진 거예요?
메리 크리스마스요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
대표님, 트리는 좀 희한하게 생겼네요.
아, 이거 black tree, black tree.
Black tree요?
네.
오.
좀, 좀 특이한 거 하고 싶어갖고.
예.
음. 이거 블랙입니다.
Merry Christmas.
Singing all the
그거 뭐예요? 머리핀?
이거 트리에 둘라고 샀는데 머리핀으로도 된다. <laughs>
이 안에 뭐 들어있어요?
박스요. 빈 박스.
빡! 아, 선물은 없어요?
<laughs> 어, 잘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요? 네.
아, 뭐 아이패드 이런 거.
아, 어, 그럼 가지고.
Really nice, really pretty.